최근에 이제 로봇에 대한 관심이 많아지고 이제 그 사람들의 이제 삶의 질 개선의 욕구가 이제 많아지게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로봇을 활용한 이제 기술들이 많이 선보이고 있는데요. 서빙 로봇이라든지 제조용 로봇이라든지 이런 많은 분야에서 이제 힘들고 어려운 일을 대신하거나 아니면 이제 돌봄 로봇 이런 것처럼 인구 구조의 변화에 따라서 새롭게 이제 들어가야 할 로봇들을 이제 이렇게 다양하게 전시함으로써 이제 앞으로 이제 우리 국민들과 이제 함께하는 로봇과의 공존 미래를 제시하고자 하는 이제 그런 목적으로 저희가 개최를 하고 있습니다.
사족보행 로봇은 위에 다양한 장비를 탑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루틴하게 계속 해야 되는 작업이거나 아니면 사람이 가기 위험한 곳에 먼저 투입해 볼 수 있는 그런 역할들을 수행해 볼 수 있습니다. 이제 군사적 용도 또는 어떤 소방 현장에서의 인명 탐지, 그리고 검사 또는 경비, 정찰 이런 임무에 투입될 수 있습니다.
현대 사회가 발전하면서 비정형 형태의 건물이 많아지고 있는데, 그런 비정형 형태의 건물에서 유지보수가 중요함에 따라서 사람이 직접 이런 청소 같은 거를 진행하게 되는데, 그럴 때 사람이 높은 건물에 올라가서 청소를 하게 되면 위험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런 위험 부담을 로봇이 대신을 진행하기 위해서 이 로봇이 건물 외벽에서 올라가서 이동을 진행하면서 건물 외벽 청소를 진행하는 그런 역할을 담당하고 있고요. 앞으로 지금은 물론 청소만 담당하고 있지만 향후에는 청소뿐만 아니라 건물을 이동하면서 검사라든가 다양한 기능을 수행하는 플랫폼 형태로 확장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로봇 강국이었고요. 예, 거기서 이제 생산되는 로봇이 그냥 글로벌 공급량의 절반은 이제 그 일본에서 나온다고 볼 수 있었는데, 최근에는 이제 일본도 이제 인구 구조의 변화 이런 걸 이제 겪다 보니까 서비스용 로봇에도 이제 많은 관심을 이제 가지고 있고 그런 쪽으로도 개발이 지금 많이 이루어지는 걸로 이제 알고 있고요. 중국의 경우에는 이제 최대 로봇 이제 시장이었고 이제 수입을 이제 주로 하던 시장이었는데 최근에는 이제 자급화가 많이 이루어지고 이제 기술 수준에서 이제 기초적인 그런 로봇으로 이제 할 수 있는 서비스용 로봇을 중심으로 이제 시장이 커가는 지금 중이라고 볼 수 있고요. 독일은 이제 유럽에서 이제 가장 잘 나가는 이제 로봇 국가 중 하나인데요. 기계 산업이라든가 아니면 이제 원래 이제 가지고 있던 제조용 로봇의 강점, 뭐 그리고 4차 산업혁명의 이제 그런 기술들이 이제 가장 이제 발달된 나라 중 하나이기 때문에 거기서도 경쟁력을 가지고 있었는데 앞으로도 이제 그 유럽 안에서도 가장 큰 이제 로봇 산업에서 두각을 가지고 있는 나라 중에 하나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예.
로봇은 아직까지 생산하려고 그러면 굉장히 비쌉니다. 예, 원가가 이제 많이 들어가죠. 부품 가격도 비싸고 생산 가격도 비싸요. 그런데 실질적으로 판매하는 개별 판매건은 생각보다 또 적고요. 그러니까 이제 가격이 비쌀 수뿐이 없는데, 그런 부분을 저희는 로보케어에서는 줄이려고 다양한 B2G, B2B 사업들을 하고 있거든요. 최근에는 이런 로봇들을 판매하기 위해서 이제 다양한 사이트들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Smart city, smart village, 최근에는 스마트 경로당까지 많은 부분에 있어서 로봇들을 활용해서 판매하고 있고요. 여전히 이제 복지관이라든지 보건소, 요양원 이런 곳에서도 많이 사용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판매를 꾸준하게 해가면서 거기서 나오는 수익을 가지고 다시 개발 쪽에 투입을 해서 원가를 줄이는 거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AI 기술이라든가 챗 GPT 같은 좋은 기술들이 아주 기본 기술들로 활용되고 있거든요. 이런 기술들이 오픈소스 형태로 나오면서 원가를 더 많이 줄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자체 생산 개발하고 또 그 생산된 개발한 거 가지고 다시 판매를 하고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모든 기술과 부품을 내재화하는 것이 저희의 이제 대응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만약에 소량 부품인 경우에도 만약에 타 업체의 핵심 부품들을 의존하게 되면은 저희가 기술적으로 더 개발을 하거나 또는 단가를 낮추는데 굉장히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핵심 기술 부품으로 분류되는 그런 파트들에 대해서는 저희가 직접 이제 완전 이제 제로 베이스부터 이제 개발을 해서 저희가 직접 생산을 하면서 이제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반도체나 뭐 통신 그리고 2차 전지 이런 몇 가지 분야에서 꽤나 이제 선점하고 있고, 그리고 다양한 뭐 기계 부품들을 중심으로도 이제 기술 개발이 이제 급격하게 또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로봇과 관련된 이제 성장 잠재력이 꽤나 이제 높다고 이제 볼 수 있고요. 그런 면에서도 이제 우리나라가 이제 다른 이제 나라들보다도 이제 성장 잠재력이 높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정부에서 조금 더 많은 구매 지원을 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 또 두 번째로는 개발 부분에 있어서 조금 더 많은 R&D 지원을 하는 게 중요하다. 마지막으로는 이 모든 거를 실제 어르신이나 아동분들한테, 대상자분들한테 활용을 하려면 검증이라는 걸 해야 되잖아요. 이 검증 가이드라인을 정확하게 만들어 주시는 거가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 사우디에서 열린 전시회에 이제 출품을 했었었는데 그때 그 사우디 쪽에서 되게 반응이 굉장히 괜찮았었어요. 그러니까 실제 초고층 건물들을 소유하신 분들이 실제 이 로봇을 사용을 가능하냐, 개발이 가능하냐라고 많이 문의를 주셨는데 반응이 좋았던 거에 비해서 사실 저희는 학교에서 그렇게 외부랑 접촉을 하는 게 사실 많이 힘들기 때문에 해외와 저희 학교들을 이제 연결할 수 있는 중간 연결 다리가 있으면은 해외 진출할 수 있는 더 좋은 계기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정부에서도 이런 로봇 산업의 보급을 가속화하고 더욱 산업을 발전시키기 위해서 특히 이제 세 가지 방향으로 기술, 시장, 문화라는 세 가지 방향으로 정책을 추진하려고 합니다. 핵심 부품이나 소프트웨어 기술을 고도화하는 기술 개발 지원을 계속 확대해 나가려고 하고 있고요. 특히 이제 수요 기업하고 기술 협력을 하는 것도 좀 계속 발전을 시켜 나가겠습니다. 이와 함께 시장 창출도 굉장히 중요할 텐데요. 올해 로봇의 보도 통행을 허용하는 개정된 지능형 로봇법이 이제 시행이 될 예정이고요. 정부에서 연초부터 로봇산업 규제 혁신 로드맵을 만들어서 규제 개혁에도 굉장히 속도감 있게 추진을 해 나가려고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로봇 친화형 문화를 조성하는 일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로봇 윤리 가이드를 마련을 한다든지 국민들과의 소통 이런 것들도 계속 확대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